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스마트폰과 태블릿 PC를 사용을 한다면 한 번쯤 들어본 브랜드, 가성비 브랜드로도 많이 알려진 바로 니케 퓨처딜입니다. 저도 니케 브랜드는 가성비 아이템을 소개할 때 자주 영상으로 제작을 했었고 디자인과 퀄리티 그리고 가격 대비 밸런스가 딱 잡힌 그런 브랜드였어요. 대부분 제품들이 워낙 가성비가 좋았고 최근에는 새로운 신제품이 출시되고 퀄리티가 올라가면서 일부 제품은 가격대가 조금 높은 것도 있었는데 그래도 타사 제품에 비하면 사실 저렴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런 브랜드에서 이번에 무려 40% 퓨처딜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그것도 이번에는 세트 구성이 아닌 신제품 포함 개별 제품 거의 다 40% 할인입니다. 니케에서 한 번도 하지 않았던 할인 가격이고 이 정도 가격이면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하기에도 딱 좋고 부담없는 가격이에요. 제가 기존에 소개했던 제품도 있지만 소개하지 않았던 제품까지 오늘 짧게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취향에 맞는 제품이 있다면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당연히 나눔 이벤트 포함되어 있으니 더보기랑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고 바로 소개하도록 할게요. 일단 총 7개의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아이패드 마그네틱 무선 충전 거치대, 갤럭시탭 마그네틱 암 거치대, 갤럭시탭 마그네틱 스탠드형 거치대, 아이패드 마그네틱 회전식 거치대, 아이패드 폴더블 마그네틱 폴리오 케이스, 아크원 3in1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 스퀘어원 3in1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 그럼 신제품부터 볼까요? 이건 기존 니케 아이패드 마그네틱 거치대와 거의 비슷한데 하나 차이점이 있습니다. 원래는 거치대 상태에서 충전을 하려면 아이패드 충전 포트에 직접 케이블을 연결해야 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거치대 후면 쪽에 이렇게 C포트 충전 단자가 있어서 최대 18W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케이블을 연결해주면 아이패드를 그냥 거치대에 거치할 경우 무선으로 충전이 되는 겁니다. 자세히 보면 여기 포고핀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충전이 되는 거예요. 소재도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서 견고하고 알루미늄 마감도 일반적인 알루미늄 마감이랑 좀 다릅니다. 훨씬 고급스러워졌어요. 부착되는 면도 실리콘 마감, 360도 회전, 2단 각도 조절까지도 다 가능합니다. 태블릿 PC를 무선으로 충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사실 오래전부터 해왔지만 막상 이 방식을 채택하는 제품이 거의 없었는데 드디어 이런 제품이 나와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물론 위치 자체가 위에 있어서 깔끔한 데스크 셋업을 위해서는 케이블 자체를 예쁜 걸로 연결을 하거나 약간의 선정리가 필요하기는 한데 그래도 아이패드에 직접 연결하는 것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컬러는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갤럭시탭 마그네틱 암 거치대 그리고 갤럭시탭 마그네틱 스탠드형 거치대입니다. 갤럭시탭 마그네틱 암 거치대는 클램프 방식으로 책상이나 식탁에 거치해서 마그네틱 방식으로 갤럭시탭을 부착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클램프는 최대 50mm 두께까지 커버할 수 있고 3단 관절과 8개의 회전 관절이 있어서 정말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었어요. 최대로 올렸을 때 높이 55cm까지 가능하고 아예 바닥까지 내릴 수도 있었고요.
거의 제한 없이 움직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맨 아래 관절의 경우 40도까지만 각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힘을 줄 경우 파손될 수 있으니 이것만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관절 움직임이나 견고함은 꽤 많은 힘을 주어야 움직일 정도로 엄청 견고합니다. 웬만한 무게로는 처지거나 고개를 숙이는 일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도 지금 힘 굉장히 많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적은 힘으로도 쉽게 움직일 수 없다는 건 단점이기는 하지만 그만큼 무게를 버티는 고정력, 그리고 적은 흔들림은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컬러는 실버, 그라파이트 두 가지고 갤럭시탭이 부착되는 표면은 전체 실리콘 마감입니다. 이번에 느끼지만 니케 제품들 알루미늄 소재가 전체적으로 예전보다 꽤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표면이나 마감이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저렴한 알루미늄 소재랑 완전 다릅니다. 실제로 만져보시면 다들 체감하실 거예요, 이건. 다음 제품, 갤럭시탭 마그네틱 스탠드형 거치대는 기존 제품에서 대폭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고 하는데 크게 5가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 갤럭시탭이 부착되는 이 표면 전체 실리콘 마감으로 처리가 되었고 기존 3단봉 높이 조절에서 이번에는 버클형 높이 조절로 아주 쉽게 높이 조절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프레임 봉 두께도 기존보다 약 10mm 증가가 되었고 관절 길이도 590mm에서 710mm로 받침판 사이즈도 더 증가가 되어서 훨씬 더 편하게 그리고 견고하게 사용이 가능해진 겁니다. 받침판은 납작한 형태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바닥에 약간의 틈만 있다면 속으로 밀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높이 조절 범위가 꽤 넓어서 많이 내려가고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웬만한 침대 높이 거의 다 커버될 거예요. 움직임 범위도 이 정도면 굉장히 넓고 혹시라도 제품이 무거워서 지탱이 잘 안된다면 이 고정 나사를 돌려서 더 고정력을 강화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터치 시 흔들림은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 보통 맨 아래 이 부분 쉽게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아래쪽 이 부분 고정 나사를 조여서 빠지지도 않았고 관절 움직일 때 소리도 없었고 확실히 빌드 퀄리티는 굉장히 좋습니다. 컬러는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블랙이 이 스프링까지 블랙이라 저는 이게 더 깔끔한 것 같기는 합니다. 이번에는 아이패드 마그네틱 회전식 거치대입니다. 이건 예전에 소개했었는데 아이패드를 마그네틱으로 부착을 하고 회전시켜서 사용하는 거치대입니다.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회전할 때 소리가 이렇게 나는 모델, 그리고 무소음 모델. 이번에 퓨처딜로 진행하는 모델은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는 모델이고 2단 힌지와 상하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모델입니다. 360도 회전은 당연히 가능하고요. 컬러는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아이패드 폴더블 마그네틱 폴리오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패드 케이스와 거치대 두 가지가 합쳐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일반적인 아이패드 케이스로 사용을 하다가 케이스 커버를 펼치고 이런 식으로 종이 접듯이 접어주면 영상을 시청하기 딱 좋은 거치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은 가로 모드지만 회전시켜서 세로 모드로 부착도 가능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접으면 낮은 높이와 30도 각도로 유지하는 거치대로 사용할 수 있고, 또 여기서 반대로 회전시키면 60도 각도로 유지하는 거치대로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float 모드가 높이가 있다 보니 쉽게 쓰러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테스트했을 때 흔들림은 조금 있었지만 생각보다 잘 버팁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는 2세대 애플 캔스까지 커버할 수 있는 케이스 역할은 물론 무려 4가지의 거치 모드를 지원하는 활용 범위가 정말 넓은 마그네틱 폴더블 케이스인 거죠. 이거 하나 있으면 엄청 편합니다. 여태 사용한 아이패드 케이스 중에서 만족도가 가장 높은 느낌? 최근에 출시한 아이패드 프로 M4 13인치도 다 호환되고 자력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강력했고요. 니케 브랜드 제품들이 대부분 최고 등급의 강력한 자석을 사용하는 만큼 자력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리형 케이스라 이렇게 백 커버만 부착된 상태라면 니케 거치대와 100% 다 호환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꽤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아이패드 마그네틱 무선 충전 거치대, 여기에도 잘 부착되죠. 제가 봤을 때 니케 제품들을 많이 활용한다면 이 케이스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스마트 커버도 지원해서 커버를 열면 이런 식으로 화면도 바로 켜지고요. 컬러는 총 3가지 있으니 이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아크원 3in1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와 스퀘어원 3in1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입니다. 둘 다 3in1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고 사용하는 방식이나 스펙도 동일한 제품입니다. 매끈한 알루미늄 표면 마감, 제품이 닿는 표면은 실리콘 마감, 최대 출력은 둘 다 22W 지원, 아이폰은 7.5W, 애플워치 3W, 에어팟 5W, 동시 3개까지 무선 충전할 수 있고 맨 아래가 에어팟, 이 부분을 끝까지 밀면 여기에 애플워치, 맨 위에는 아이폰을 맥세이프로 부착을 하면서 이렇게 3개 무선 충전이 되는 겁니다. 가장 큰 차이가 디자인이 사각형이냐 원형이냐 그 차이예요. 당연히 후면에 있는 C포트에 케이블 연결해줘야 되고요. 3단 폴딩 방식이라 둘 다 이런 식으로 접을 수 있기 때문에 휴대성이 강조된 그런 제품이고, 접었을 때는 굉장히 얇고 사이즈도 작아서 주머니에 쏙 들어갑니다. 무게도 스퀘어원 기준 약 190g, 아크원 기준 약 221g으로 가볍고요. 힌지도 프리스타 힌지가 적용이 돼서 무게 중심만 잘 세팅하면 스마트폰 거치는 거의 원하는 각도로 다 거치가 가능했고, 아예 90도 직각은 물론 눕혀서도 가능해요. 무선 충전하면서 스마트폰 거치대 역할도 아주 완벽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힌지 유격도 없고 움직임도 상당히 견고하고요. 다만 휴대성이 강조된 제품이라 베이스가 무거운 건 아니라서 스마트폰만 따로 분리하고 싶을 때는 옆으로 밀어서 분리시켜주세요. 이렇게. 외부에서 충전을 자주 해야 되는 사람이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소개했던 테크 파우치 여기에 넣어서 들고 다니면 되겠죠. 수납 공간 사이즈도 딱 맞아요.
개인적으로 둘 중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아크원인데 이건 취향 차이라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컬러는 아크원 기준 실버, space gray, space black, 티타늄, 스케일원은 아크원보다 좀 더 다양한 컬러가 있었고 walnut 컬러라고 독특한 우드 느낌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건 뭐 취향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티타늄이랑 블랙이 저는 가장 괜찮아 보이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니케 신제품과 인기 제품을 짧게 쭉 소개해봤는데 스마트폰, 태블릿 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중 한 개 정도는 분명 취향에 맞는 제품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게다가 최대 40% 할인은 사실 흔하지 않기 때문에 혹 구매를 해야 된다면 퓨처딜 기간에 꼭 구매해주시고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하기에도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